안녕하세요. 이 학년 경제 다섯 번째 디딤 영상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경제적 유인에 대해서 어, 공부하도록 할게요. 경제적 유인은 사람들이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동기를 유-, 부여하는 요인이나 제도를 얘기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합리적이란 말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합리적인 것을 전제로 한다는 것. 그래서 인간은 이기, 경제에서 이기적이란 말은 합리적이란 말과 통한다는 얘기 했었죠. 그래서 합리적인 행동을 전제로 한다는 거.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어떤 경제적 유인에 반응을 해서 그런 어떤 경제적 유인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의사결정을 한다는 거. 그래서 행동에 따른 어떤 편익과 비용을 비교한다고 그랬는데, 편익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여기서는 편익을 증가시키거나, 편익을 증가시키거나 또는 비용을 감소시켜서, 편익을 증가시키거나 비용을 감소시켜서 사람들이 뭘 하도록 하는 거, 유도를 강화하는 거. 이게 바로 하나의 방법이고, 그 다음에 반대로 어떤 거를 못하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편익을 감소시키고 또는 비용을 증가시켜서 어떤 거를 못하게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첫 번째 선-, 선생님이 얘기한 것은 긍정적 유인이고, 두 번째는 부정적 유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행동을 더 하도록 유도하는 거, 그런 게 바로 긍정적 유인이고, 부정적 유인은 해당 행동을 덜 하도록 유도하는 거. 그래서 편익을 증가시키고 비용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하면은 긍정적 유인이고, 편익을 감소시키고 비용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하면은 부정적 유인이라는 거. 그래서 취업, 취약계층 신규 채용 시 지원하는 고-, 뭐 장려금을 준다든지 어떤 뭐 사례금을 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긍정적 유인이 되겠죠. 편익을 증가시키는 거니까. 아니면은 뭘 이렇게 깎아준다든지 세금을 깎아준다든지 이런 거는 긍정적 유인이고, 부정적 유인은 뭐가 있을까요? 뭐 벌금을 이나 범칙금을 이렇게 부과한다든지, 이거 비용을 증가시키는 경-, 경우가 되겠죠. 아니면은 어떤 주던 혜택을 주지 않는다든지 편익을 감소시키는 경우죠. 이런 경우는 부정적 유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경제적 유인의 한계를 보면은 사람들은 금전적 동기에 불과한 경제적 유인에 반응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거. 사람들이 반드시 이기적이고 아니면 합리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게 바로 경제적 유인의 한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원봉사 문제 뭐 이런 거 예를, 예를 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정부 정책의 경우 시행 취지에 어긋나는 부정적인 결과를 나타내기도 한다는 거. 영국이 예전에 창문세를 도입해서 창문 개수대로 어떤 세금을 매겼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아예 창문을 없애는 방향으로 어, 어떤 정부가 그 정책을 실시했을 때의 어떤 그런 의도와는 다른 방향으로 어긋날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경제적 유인의 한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요 그림을 보면은 어, 함부로 주차를 시키면은 이렇게 주차 위반 딱지를 떼서 범칙금을 내도록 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부정적 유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질문 만들기. 자, 오늘 배운 내용, 그러니까 기회비용이라든지 아니면 합리적 선택이라든지 매몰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경제적 유인이라든지 합리적 의사결정 과정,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떤, 어, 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을 한 가지만, 한 가지만 한번 개인적으로 만들어 보고 수업 시간에 함께 모든 질문을 만들면서 같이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잠깐만 멈춰놓고 질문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개념 체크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먼저, 어, 잠깐 멈춰놓고 먼저 문제를 풀어보고 개념 체크 확인 문제 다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풀어보고 나서 선생님 강의를 듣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 했으니까 뭘까요? 그쵸? 합리, 어, 기회비용이 되겠죠? 기회비용. 그 다음에 회수가 불가능한 비용. 합리적 선택을 위해서는 이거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 저 매몰 비용이 되겠습니다. 경제적 유인 중 행, 해당 행동을 더 하도록 유도하는 것은 바로 긍정적 유인이죠. 바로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편익을 증가시키거나 비용을 감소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겠죠. 해동, 해당 행동을 덜 하도록 유, 유도하는 것은 부정적 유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비용을 증가시키거나 또는 편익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우리가, 어, 정책을 실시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합리적 선택은 여러 대안의 편익과 비용을 분석하여 어떻게 할까요? 그쵸? 순편익이 가장 큰 대안을 선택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순편익이 영보다 크면 합리적 선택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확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는 수능 특강 문제고 다, 다른 문제들은 해당 교과서 자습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밑줄 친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자, 딱 보니까 어떤 문제일까요? 그쵸? 경제적 유인과 관련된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죠? 여기 신규 포상금을 추가로 지급한다는 것은 편익을 증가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긍정적 유인이 되고, 그 다음에 쓰레기 종량제를 실시해서 쓰레기를 많이 어, 이, 배출시키면은 그만큼 비용을 증가시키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부정적 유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편익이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을국 국민의 쓰레기 배출량이 증가하면 을국 국민의 쓰레기 배출 비용은 상승한다. 자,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삼 번 니은은 기역과 달리 자, 부정적 유, 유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틀렸고, 자, 장려금 같은 것은 다 긍정적 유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은 다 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공통점이 그쵸? 바로 합리적인, 인간은 합리적인 행동을 한다 라는 것을 전제로 한다는 걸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대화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했는데, 연봉 일억 원을 받고 일하게 되었는데 어디로 갔습니까? 대학원에 합격했, 어, 합격했죠? 그래서 아직 결정을 안 한 상태네요. 을이 대학원 진학을 선택했을 때 기역은 매몰 비용이 아니라 그쵸? 바로 암묵적 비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을이 대학원 진학을 선택했을 때 니은은 명시적 비용이다. 그쵸? 명시적 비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대학원 진학에 따른 편익이 연간 일억 팔천, 일억과 그 다음 일억 명시적 비용과, 아, 이게 암묵적 비용이 됐죠? 암묵적 비용과 명시적 비용인 팔천만 원. 이게 합친 게 기회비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 기회비용보다 편익이 커야지만 합리적 선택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억 팔천보다 크다면은 합리적이다 라는 게 맞겠네요. 그래서 을이 회사를 다니는 때의 순편익은 대학원 진학을 할 때의 순편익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어, 여기서는 대학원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회사를 선택하고 그거에 대한 어떤 편익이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일 번 그림은 기회비용에 대한 수업 장면이다 했는데, 기역, 어떤 경제적 행위를 할 때 실제로 지출하는 비용, 이거는 명시적 비용에 대한 얘기죠. 그 다음 니은은 암묵적 비용에 대한 얘기네요. 그러니까 자, 정답은 여기서 몇, 몇 번이 될까요? 그쵸, 바로 사, 삼 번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기역은 명시적 비용이고, 기역에서 니은을 뺀 것이 영이 되는 것 선택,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자, 그래서 삼 번이고 이 번 문제 가겠습니다. A는 뭘까요, 여기서? 이거는 매몰 비용이 되겠죠? B는 선택의 결과에 따라 얻게 되는 만족했으니까 편익. 그 다음에 실제로 지출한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명시적 비용. 그 다음에 포기한 잠재적 이득 했으니까 이거는 암묵적 비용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떤 대안을 선택할 경우 A의 값이 양인 선택이 합리적이다. 말이 안 되죠? B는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 편익. 기회비용이란 C와 D를 합친 것이다. 맞죠? 경제적 이유는 B에서 어, 편익에서 요게 바로 순편익이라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편익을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는 없겠죠? 어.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 대화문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영화를 볼지 연극을 볼지 고민했대요. 그 다음에 을은 콘서트에 고민하다가 영화를 봤다는 거죠. 갑은. 그 다음에 을은 가요 콘서트와 클래식 음악 고민하다가 클래식 음악을 선택했습니다. 갑의 선택에서 연극 관람료는 매몰 비용에 해당된다. 아니죠. 그쵸? 매몰 비용이라는 거는 어떤 선택 이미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거는 매몰 비용에 해당되는 말이 아니죠. 그 다음에 갑에게 영화 관람의 순편익은 연극 관람 순편익보다 클 것이다. 지금 어, 자, 여기서 더 어떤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를 얻게끔 한 거니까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리을 보면 갑과 을은 모두 합리적 선택을 한 거죠. 어쨌든 간에 자신들이 원하는 더, 어, 그 합리적 선택을 했다라고 보는 거니까 요거는 그 다음에 디귿 을의 선택에서 가요 콘서트 관람료는 명시적 비용에 해당된다. 오히려 암묵적 비용이 어, 암묵적 비용에 해당될 수 있겠죠. 여기서 암묵적 비용은 뭘까요? 가요 콘서트를 에서 얻어지는, 얻어지는 그런 만족도에서 가요 콘서트의 어떤 비용을 뺐을 때 그게 어떤 해당되는 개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사 번은 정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순편익이 양의 값이고 하나는 음의 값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등산 모임의 순편익은 갑의 선, 합리적 선택 판단 시 필요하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어, 합리적 판단을 하려면은 어떤 이런 편익이 계산되야지만 합리적 판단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갑이 바둑 모임을 선택 시 등산 모임의 편익은 매몰 비용에 해당된다. 매몰 비용의 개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을이 불고기 선택할 경우에는 닭볶음탕의 편익은 암묵적 비용에 해당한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맞는 얘기가 되고, 그 다음에 갑은 등산 모임이나 바둑 모임 중 을은 불고기나 닭볶음탕 중 어느 것을 선택하여도 합리적이다. 아니죠. 바로 요걸 얘기했죠. 하나를 선택한 경우에는 하나는 음의 값을 가지니까 합리적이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건 뭘까요? 매몰 비용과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매몰 비용은 요 백억이 매몰 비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현재 시점에서 생각해야 되는 거죠. 이미 들어간 돈은 빼고 현 시점에서 생각해야 되니까 총수입이 칠십억 원이 예상되고 개발비는 오십억이니까 자, 이거는 개발을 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은 뭘까요? 여기서 가, 자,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뭘 선택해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편익이 제일 큰 이십을, 여기서는 뭐 들어가는 어떤 비용이 따로 없죠. 그러니까 치킨, 편익이 제일 큰 치킨을 선택해야지만 기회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여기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치킨 선택의 기회비용은 여기서 치킨을 선택했을 때 포기해야 되는 요 세 가지 대안 중에서 가장 편익이 큰 피자, 요게, 요게 바로 기회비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